오늘은 검은콩 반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일단 콩을 깨끗하게 씻어서 이렇게 소금이 다 쳐서 5시간, 6시간 콩이 불은 겁니다. 5시간, 6시간 콩을 뿌려 이렇게 물에서 불으면 콩이 맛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건져 놓으면 5시간, 6시간 후에는 여기 부드럽게 불었습니다. 이건 지금 전 채반에 찌겠습니다. 자, 물이 끓은 상태에서 10분만 찌면 됩니다. 이렇게 10분 찌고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양념, 식용유 한 숟갈, 올리브 반술, 물엿 한 술, 이렇게 하면 며칠씩 두고 먹어도 금방 한 것 같이 윤기가 나고 콩이 부드러워요. 콩의 구신 맛이 그대로 납니다. 그 다음 이게 끓으면, 양념이 끓으면 매실을 한 숟갈 넣겠습니다. 진간장 한 숟갈. 네.
우리 한식 밑반찬은 양념 기본 7가지로서 그 양에 따라서 맞춰서 양념을 넣고 매실을 한 숟갈 넣겠습니다. 콩이 10분 됐죠. 중불에 양념이 국물이 없을 때까지 졸여줍니다.